안녕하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핑크핑크한 엔버를 키우고 있는 엔젤릭 몽돌입니다. 어느덧 레벨 211을 찍고 추추에 오게 되었는데요. 거대한 바위한테 샌드위치를 먹여주고 추추 길두를 완료해줍니다. 그리고 하이퍼 버닝 레벨 보상인 추추 심볼 레벨 7짜리를 받아줍니다. 이제 추추 1캐도 해주고 주간캐로 바뀐 무토까지 해줍니다. 주간캐만 했는데도 레벨업을 해버렸네요. 이제 추추에서 해바라기 닮은 꼴 플라온을 잡아줍니다. 레벨 217을 달성하였네요. 지겨운 냠냠 길두를 완료해주고 1캐를 하면서 어디서 사냥할까 고민하다가 지형도 2층에다가 일자형이라서 냠냠 아일랜드의 라이톤을 잡으러 왔습니다. 경험치를 약 56%까지 채우고 경험치를 줬었던 꼬치도 채워보고 메이플식 기차 쿠팡 배달을 해줌으로써 레벨 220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제 날치를 타고 네일른 최종 보스인 루시드를 스포트라이트로 잡아주면 레벨 7짜리 심볼을 받을 수 있네요. 이제 주간 퀘스트로 바뀐 능지 플레이인 미드나잇 체이서를 세판해주고 다음 사냥터는 종이봉투와 나무 판자인데 이때부터 제가 사랑니가 나는 바람에 급히 1캐만 하고 껐습니다. 그래도 레벨 226까진 찍었네요. 이제 아르카나까지 입성하였는데요. 그나마 여기 길들은 대략 30분에서 40분 만에 끝냈네요. 아르카나 심볼 레벨 7까지 받고 9칸의 가구들을 순서대로 찾아내고 레벨 229까지 찍었네요. 다음 레일른 사냥터는 닭이 뛰노는 곳 2입니다. 제가 이 사냥터를 고른 이유는 엔버의 주 사냥 기술인 프라이멀 로어가 2층까지 때릴 수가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레벨 232를 달성하고 길뚫에서 플레이 타임이 긴 모라스 길뚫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길뚫을 하는데 아케인 포스도 모자라네요. 체감 길뚫 시간이 늘어난 느낌. 어찌저찌 모라스 길뚫을 끝내고 모라스 1캐와 모라스 주간 퀘스트를 끝내고 아케인 포스가 낮은 관계로 아르카나 맹독과 폭발의 숲 1에서 레벨 235를 찍었습니다. 여섯 번째 심볼을 주는 위를 쏠격해주고 에스페라 심볼을 받아줍니다.
오케이.
다음 영상은 에스페라까지 길뚫은 했지만 버닝 서버라서 메소가 없는 아주 아름다운 심볼 이야기부터 시작해야겠네요.